하나은행에서 볼일 보고 지하 2층에 있는 식당에 손님 모시고 왔습니다. 오늘은 손님 통역을 맡아가지고요. 예, 저희가 투어만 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손님 모시고 통역도 합니다. 우메다 한큐백화점 앞입니다. 한큐백화점의 뒤에는 F5가 있습니다. 그리고 길 건너편에는 한큐백화점입니다. 왼쪽은 여성관, 그리고 이렇게 생긴 건물은 한큐 남성관입니다. 잠깐만 상영아.
저기.
일본 경찰은 자전거를 타고 다닙니다. 이 할아버지 때문에 안 보이지만 지금 파란색 옷을 입은 사람이 일본 경찰입니다.
유튜브에 올려.
일본 경찰은 저렇게 자전거를 타고 다닙니다. 또 아줌마가 가렸다. 아이, 아줌마가 또 가리네, 경찰을.